제일 장 당신이 받은 은혜는 크고 강하다. 탕자가 무거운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고약한 돼지 냄새에 주변 행인들이 멀찍이 떨어져 걷지만 그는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 오로지 땅바닥만 쳐다보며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본만 연습하고 있다. 아버지, 하늘에 죄를 짓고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이젠 아들이라 불릴 자격도 없습니다. 그렇게 대본을 외우면서 한편으론 돼지우리로 발길을 되돌릴까 고민 중이다. 아버지의 믿음을 저버리고 가문에 먹칠을 한 자식이 무슨 낯짝으로 돌아간단 말인가. 지난 한 해는 사치와 방탕한 생활에 파묻혀 지냈다. 과연 아버지가 용서해 주실까? 신용카드 빚을 대신 갚아달라고 해도 될까? 탕자는 참회의 리허설을 하느라 바빠 아버지가 달려오는 소리를 듣지 못한다. 아버지는 진흙투성이 아들을 덥석 끌어안는다. 그 모습이 마치 영웅의 귀환을 환영하는 것 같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옷이며 반지와 샌들을 가져오라고 호들갑을 떤다. 우리 아들에게 돼지칙이나 입는 옷이 가당키나 한가? 어서 숯불을 피워라. 어서 잔치를 열어라. 그런데 큰아들은 시무룩한 얼굴로 구석에 서서 팔짱을 끼고 투덜거린다. 나를 위해서는 한 번도 잔치를 열어주시지 않더니만. 아버지는 해명하려고 애쓰지만 질투심에 사로잡힌 큰아들은 들은 채도 하지 않는다. 싸구려 은혜라며 씩씩거리더니 말을 타고 어디론가 횡하니 가버린다. 여기까지는 다 아는 이야기다. 은혜로운 아버지와 속 좁은 큰아들의 비유를 모르는 사람은 없다. 하지만 그 다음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는가? 이막을 읽어보았는가? 일막보다 이막이 훨씬 더 흥미진진하다. 큰아들은 용서의 열기에 찬물을 확 끼얹기로 작정한다. 아버지가 혼을 내지 않으면 내가 내주지. 하루는 형이 동생의 어깨를 툭 친다. 야, 옷 좋다. 하지만 깨끗이 입는 게 좋을 거야. 먼지 하나라도 묻으면 아버지가 그 옷과 함께 너를 세탁소로 보내버릴 테니까.
동생은 그럴 리가 없다고 손을 흔든다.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아버지를 볼 때마다 옷에 먼지가 묻었는지 확인부터 하게 된다. 며칠 뒤 형이 이번에는 반지로 겁을 준다. 비싼 반지를 받아서 좋겠어. 그런데 그 반지는 엄지손가락에 껴야 아버지가 좋아하실걸? 엄지손가락? 그런 말은 하신 적이 없는데. 야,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냐? 하지만 엄지손가락에는 안 맞아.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지. 아버지 마음에 들기가 그렇게 쉬운 줄 알았어? 형이 기분 나쁜 웃음을 흘리며 사라진다. 형의 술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번에는 싸늘한 얼굴을 하고서 동생을 나무란다. 신발끈이 헝클어진 걸 아버지가 보면 당장 샌들을 빼앗으실걸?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이건 선물이야. 그러나 그러면서도 탕자는 자신도 모르게 끈을 정리하려고 몸을 숙인다. 그런데 몸을 숙이다 보니 옷에 뭐가 묻었다. 그것을 털려고 손을 들다가 반지가 엄지가 아닌 약지에 껴있는 걸 깨닫는다. 바로 그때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린다. 얘야. 옷에 먼지가 묻고 끈은 헝클어지고 반지는 엉뚱한 손가락에 껴있는 상황에서 아버지가 나타나다니. 얼굴이 새파랗게 질린 아들은 아버지 죄송해요 라는 말만 남기고 몸을 돌려 도망친다. 할 일이 태산이다. 옷에 묻은 먼지를 한 톨까지 다 털어내야 하고 반지를 제 자리에 껴야 하고 샌들 끈도 정리해야 한다. 이 조건을 세상 그 누가 맞출 수 있단 말인가. 선물 관리는 점점 짐으로 변해간다. 아들은 아버지의 눈에 들 수 없다고 생각하여 슬슬 피하기 시작한다. 급기야 감당할 수 없는 선물들을 벗어 던진다. 심지어 단순했던 돼지우리에서의 삶이 그리워지기 시작한다. 거기서는 이렇게 쫓기는 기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것이 나머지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를 어디서 찾았는지 궁금한가? 갈라디아서에서 찾았다. 율법주의적인 형들 탓에 바울의 독자들은 거저 주시는 은혜를 편히 받지 못하고 율법 조항에 얽매이는 신세로 전락했다. 그들의 신앙생활은 위내시경만큼이나 괴로운 고행으로 변질되었다. 그 모습에 바울은 허탈한 웃음을 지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로마 교회에도 기쁨 강탈자들이 득실댔다. 오죽하면 참다 못한 바울이 한마디를 해야 했을 정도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빌립보 교인 사이에도 물을 흐리는 자들이 득세했다. 빌립보 교회의 형들은 반지를 엄지에 끼라는 말은 하지 않았지만 대신 몸을 상해하는 일, 할례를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어리석은 논리를 폈다. 심지어 기독교의 본산지인 예루살렘 교회도 예외는 아니었다. 자칭 품질관리위원회가 짐짓 서슬퍼런 어조로 비유대인 신자들을 협박했다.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사방의 교회들이 은혜의 흐름을 막는 악성 질병으로 몸살을 앓았다. 아버지가 우리에게 대문은 열어주시지만 식탁에 앉는 것은 우리 하기 나름이라는 것이 형들의 주장이다. 하나님은 구속의 계약금만 냈을 뿐이고 할부금은 우리 차지란다. 천국에서 배편은 제공하지만 우리가 죽도록 노를 저어야 반대편 해변에 이룰 수 있단다. 은혜의 방해꾼들이 말한다. 맛은 보되 들이키지는 말아라. 입술만 살짝 적시고 목까지 축이지는 마라. 우물 앞에서 이런 지시를 듣는다면 정말이지 미칠 노릇일 것이다. 물을 삼키지는 마. 입만 헹구고 내뱉어야 돼. 어처구니가 없다. 마시지도 못하는 물이라면 무슨 소용인가. 흠뻑 취하지 못할 바에야 은혜가 무슨 필요인가. 당신은 어떤가? 당신의 마음 상태를 생각하면 가장 먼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물을 뿜는 소화전 앞에서 흠뻑 젖어 춤을 추는 소년인가? 아니면 바짝 마른 사막의 잡초인가? 질문 하나면 당신의 상태가 어떤지를 대번에 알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의 눈을 통해 자신을 바라보는가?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은혜의 눈을 통해서 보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다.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해 있다. 우리는 하나님과 통한다. 우리는 자비의 광고판이다. 우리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다. 당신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은혜가 깊이 스며들면 세상이 붙여준 딱지들은 하나둘 사라진다. 사회는 당신을 공장에서 찍어내는 음료수 깡통처럼 취급하는가? 멍청이? 쓸모없는 놈, 어리숙한 놈, 말만 앞서는 녀석, 게으름뱅이? 하지만 은혜가 충만해지면 부정적인 소리들은 힘을 잃는다. 자신이 사람들의 말처럼 하찮은 사람이 아님을 알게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영적으로 산 자요, 하늘에 속한 자며 아버지와 통하는 자요, 자비의 광고판이며 귀한 자녀다. 물론 세상의 딱지가 모조리 부정적인 건 아니다. 개중에는 당신을 잘생겼다, 똑똑하다, 성공했다, 유능하다 추켜 세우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제 아무리 백악관 주인 자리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는 것에 비하면 초라하기 짝이 없다. 은혜는 그리스도인의 이력을 만들어낸다. 므비보셋도 은혜의 위력을 경험했다. 은혜로 인해 백팔십 도로 삶이 변했다. 사울의 왕좌를 차지한 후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대패하면서 죽었다. 전쟁의 불길이 가라앉자 다윗은 사울의 후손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싶어졌다. 그때 시바라는 종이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라고 말한다. 이름도 밝히지 않고 창피한 구석만 들추어낸다. 그냥 불행한 자란다. 다리를 절규된 사연은 앞장에 소상히 나와 있다. 사울과 요나단의 부고가 왕궁으로 날아들자 요나단의 집에 있던 유모가 다섯 살 난 아이를 들고 달아났다. 그런데 서두르다가 그만 넘어져 아이를 떨어뜨리고 말았다. 그 사고로 아이는 두 다리를 절게 되었다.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걸을 수도 일할 수도 없는 몹쓸 몸뚱이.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세상을 떠났다. 몰락한 왕가의 신체장애를 가진 손자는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 로드발은 어떤가? 어쩐지 근사한 동네처럼 들리는가? 전혀 그렇지 않다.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시골 깡촌을 떠올리면 딱이다. 므비보셋에게 딱 어울리는 곳이다. 찢어진 종이봉투에서 떨어진 썩은 감자 같은 신세. 인간이 어디까지 추락할 수 있을까? 로드발의 빈민가까지 흘러들어왔다면 거의 바닥에 이른 셈이다. 당신도 로드발 거리를 헤매고 있는가? 당신도 추락했는가? 승진 리스트에서 떨어졌는가? 사랑하는 이성 친구에게 차였는가? 팀에서 방출되었는가? 부모에게 버림을 받았는가? 그래서 이제 절룩거리며 죽지 못해 모진 목숨을 연명하고 있는가? 사람들이 당신의 이름은 기억하지 못하고 창피한 구석만 들추어내는가? 버러지 같은 술주정뱅이야. 아, 그 여자 과부잖아. 촌구석에서 올라온 그 이혼녀 말하는 거지? 아, 로드발에 산다는 그 녀석. 이런 낙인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하지만 그때 마치 신데렐라 동화와 같은 기적이 벌어진다. 왕의 심부름꾼들이 빈민가에 있는 당신 집의 문을 두드린다. 그들이 당신을 꽃마차에 태워 왕 앞으로 데려간다. 새파랗게 질린 당신은 그저 코골지 않는 감방 친구나 달라고 기도한다. 그런데 종들이 당신을 감방으로 끌고 가기는커녕 왕의 식탁에 앉히는 게 아닌가. 식탁 위에는 당신의 이름을 새긴 좌석표가 놓여 있다. 그날부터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찰스 스윈돌은 기라성 같은 역작들을 무수히 남겼다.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좋아하는 글은 다윗의 궁정 안을 상상하면서 쓴 다음의 글이다. 벽에 붙은 금상과 동상이 반짝거린다. 널따란 방마다 나무 천장이 드높다. 다윗과 자녀들이 저녁 식사 자리로 모인다. 구릿빛 피부에 잘생긴 압살롬과 다윗의 아리따운 딸 다말도 있다. 다윗이 다 왔나 확인하기 위해 둘러보니 한 명이 빠져있다. 그때 이런 소리가 들린다. 쿵, 쿵, 질질, 쿵, 쿵, 질질. 복도를 걸어오는 소리에 방 전체가 울린다. 쿵, 쿵, 질질. 마침내 소리의 주인공이 문간의 모습을 드러내고 발을 질질 끌고 와 자기 의자에 앉는다. 그는 다름 아닌 은혜로 다윗의 식탁에 앉게 된 므비보셋이다. 이제 만찬이 시작될 수 있다.
로드발에서 궁전으로, 야인에서 왕족으로, 어두운 미래에서 왕의 식탁으로. 그야말로 벼락출세다. 그런데 므비보셋의 벼락출세는 바로 우리를 위한 전주곡이었다. 하나님은 시궁창 냄새가 진동하는 로드발의 거리에서 거린으로 살던 우리를 그분의 식탁으로 불러주셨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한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 구절에 흠뻑 취해보라. 이제부터 당신을 실패작으로 부르는 메마른 소리들이 들려오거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잔을 들어 마음껏 목을 축이라. 당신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인간의 호흡으로는 수시로 변하는 것이니 깔아 뭉개는 말은 아첨만큼이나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는 것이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받아들이면 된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우리가 그분의 것이라고 말씀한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므비보셋이 이 구절을 읽었다면, 로드발 거리에 누군가가 그의 등을 토닥이며 격려해 줬다면, 낙심하지 말게 친구, 그깟 춤 좀 못 추면 어떤가? 달리지 못하면 좀 어때? 다들 축구공을 차고 노는데 자네만 창문으로 구경이나 하고 있다고? 아무렴 어떤가? 하나님이 자네 이야기를 쓰셨으니 말일세. 앞으로 삼천 년만 있으면 자네 이야기가 이십일 세기 독자들의 가슴속에 은혜의 불길을 당길걸? 그가 이 말을 믿었을까? 알 수 없는 노릇이다. 하지만 당신만큼은 믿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 미술관에 걸린 그분의 걸작이다. 당신은 그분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물이다. 백 년 전 어부 몇 명이 한 스코틀랜드 해변 여관의 거실에 모여 무용담을 주고받고 있었다. 한 어부가 팔을 쭉 뻗어 자기가 잡은 물고기의 크기를 자랑해 보였다. 그런데 그만 그 팔이 하녀가 나르던 찻쟁반을 치는 바람에 찻주전자가 하얗게 칠한 벽을 향해 날아갔다. 결국 찻물이 순백의 벽에 흉한 갈색 얼룩을 남기고 말았다. 얼룩을 살피던 여관 주인은 끝내 한숨을 내쉬었다. 아무래도 벽 전체를 다시 칠해야겠군. 그때 한 낯선 과객이 끼어들었다. 어디 한번 봅시다. 제가 한번 해결해보죠. 어차피 손해볼 것은 없었기에 주인장은 뒤로 물러났다. 과객은 가방에서 연필이며 붓과 아마인유 병 몇 개, 그림 물감을 주섬주섬 꺼내더니 얼룩 주위로 선을 그리고 색을 칠하기 시작했다. 잠시 뒤 형체가 드러나기 시작했다. 화려한 뿔을 가진 숫사슴이었다.
붓놀림을 마친 과객은 마지막으로 맨 아래에 서명을 하고 식대를 지불한 뒤 떠났다. 그의 이름은 바로 위대한 야생동물 화가 에드윈 랜시어였다. 그의 손에서 실수가 걸작으로 새롭게 태어났다. 하나님의 손에서도 같은 기적이 끊임없이 펼쳐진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흉한 얼룩들을 모아 위대한 사랑의 그림을 그려내신다. 우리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기 위한 증거가 된다. 당신은 누구를 통해, 무엇을 통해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가? 로드발로 추락한 날의 모습인가? 아니면 왕의 식탁으로 안내된 날의 모습인가? 어떤 날의 모습을 당신의 진짜 모습으로 믿는가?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이라. 그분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샘에서 양껏 들이마시라. 은혜가 영원 깊이 스며들면 로드발은 백미러의 작은 점으로 오그라들 것이다. 어두운 나날의 자기 모습에 더 이상 연연할 필요가 없다. 이제 당신은 궁전에 있다. 이제 이 세상의 형들에게 뭐라 말해줘야 할지 알겠는가? 미친 듯이 옷을 빨 필요가 없다. 반지의 규칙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 인간 행위로는 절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고 받은 구원을 유지할 수도 없다. 은혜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 이제부터는 형이 도사견처럼 으르렁거리거든 샌들끈을 느슨하게 풀고 반지를 약지에 낀 채 은혜의 사도가 한 말로 맞받아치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라고 말이다.